어제 강도 7.0 지진이 강타한 아이티. 피해자가 지속적으로 속출하고 있는 가운데 전 세계가 지원에 들어갔습니다. 오늘 오바마 대통령은 아이티 대지진 사태와 관련 미 행정부의 신속한 지원을 다짐하며 대책회의를 갖고 전 방위 지원에 나섰습니다.
First hours and days are absolutely critical to saving lives and avoiding even greater tragedy. I have directed my teams to be as forward-leaning as possible in getting the help on the ground and coordinating with our international partners as well.
LA 카운티에서도 전격 지원에 들어간 상황. 전 세계적으로 권위가 있는 수색구조대인 LA 카운티 수색구조대가 인명구조를 위해 지진 현장에 투입되게 됩니다. 또한 아이티에서 가장 필요한 물품들도 긴급 지원에 들어갔습니다. 한인이 교장으로 있는 코행가 초등학교에서는 피해자를 위한 모금이 시작됩니다. 허리케인 캐트리나 참변 때도 피해자를 위해 모금 활동을 벌린 코행가 초등학교.
학생들이 남을 도울 줄 아는 마음도 생기게 해서 저희들이 간단한 모금 운동을 하려고 그래요. 포스터도 만들고 그다음에 writing을 써서 밤마다 다니면서 모금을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학교 전체를 통해서 하려고 그래요.
아이티에서 강진으로 목숨을 잃고 피해자가 속출하고 있는 것을 안타까워하며 우리 한인들도 지원 동참을 뜻을 밝혔습니다.
안타깝고 그래요. 그리고 만약에 뭐 모금을 한다면 당연히 그래야겠죠. 당연히 모금도 해야 되고 다른 사람 옆에 친구들도 있으면 같이 부추겨서 해야 될 것 같아요.